안녕하세요. 던파 소식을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달하고 싶은 CIEN입니다. 지난 영상의 베스트 댓글은 아이아이님의 전 자에픽 방어구만 뜨더라고요 입니다. 누군 에픽 자체를 구경도 못하는데 이 사람이, 아 나도 평소에 착하게 좀 살걸 싶네요. 앞으로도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팁 모음 영상 이 탄인데요. 이야기 순서는 중요도와 무관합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팁은 추가 보상 카드 수령에 관한 팁입니다. 이 팁은 던전 완료 시에 골드를 써서 추가 보상 카드를 까는 걸 말하는데요. 이 부분은 지난번과 다르게 피씨 던파와 다른 점이라 여지까지 안 까고 진행하셨을 고인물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담이지만 현재 피씨 던파도 대규모 업데이트를 실시했는데 여전히 추가 보상 카드는 까지 않는다고 합니다. 던파의 던전 완료 카드 뒤집기는 던파의 시그니처라고 해도 무방한데 여기엔 모두들 잘 아시는 규칙이 하나 있죠. 해당 던전의 장비들 중 착용 장비만을 랜덤하게 하나 준다는 점입니다. 피씨 던파에선 어지간해선 뜨는 아이템이 모두 손해보는 격이기도 하고 최상급 등급 아이템이 뜬다고 해도 저곳에선 어차피 좋은 장비가 뜨지 않으니 거의 건드리지 않죠. 물론 유니크급이 떠서 경매장에 팔 수 있던가 내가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뜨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모바일 던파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제 부캐릭의 사십 레벨 구간 던전 완료 후 카드 뒤집기를 한 장면인데요. 골드 카드를 까서 나온 아이템은 티타늄 벨트입니다. 그런데 인벤토리에서 판매를 하려고 보니 팔천 골드군요. 그리고 같은 레벨대의 common급 흰색 아이템 또한 카드 뒤집기 값보다 두 배 이상 비싼 사천 골드입니다. 골드가 많이 쌓여있다면 분해해서 재료 수급을 하면 되겠고, 골드가 없더라도 이렇게 되팔면 이득이니 계산 때려볼 필요도 없이 무조건 까야겠죠. 이러다 할기 뜨면 대박이니까요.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경매장 관련 팁입니다. 경매장은 현재 할기의 본링 수요가 너무 많아서 기존 육십만 테라였던 가격의 상한가가 이백만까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할기의 본링은 누군가 올리자마자 바로 팔려버리고 있는데요. 이 할기의 본링 구매를 포함해서 라이언 코크스, 다이아몬드, 각종 카드류까지 경매장에서 누구나 노력만 하면 구매의 기회가 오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인게임의 경매장에 들어가고 원하는 아이템의 박스 우측 상단에 별을 눌러 즐겨찾기로 상단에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초단위까지 나오는 시계를 준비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간단히 웹 시계를 켜도 좋고 따로 폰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유저들의 정보에 따르면 경매장에 등록한 아이템은 그 시점으로부터 십 분 후에 올라가게 된다고 하며 매 십팔 초와 사십팔 초마다, 그러니까 일 분에 두 번 물품이 경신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무한정 계속 왔다 갔다 해줄 필요 없이 내가 보는 시계의 초 단위를 잘 보고 몇 초에 갱신이 이루어진가를 한 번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최초 일 분만 손가락 운동을 하다가 판매 목록에 뜨는 순간 그 타이밍에 구매를 하는 게 아닌 그 타이밍이 몇 초인지 외우는 거죠. 그 이후로부터는 시계의 초 단위를 보면서 일 분에 이 회씩 올라오는 아이템을 재빠르게 낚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낚아서 저는 경매장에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구할 수 없는 것들인 다이아몬드, 원소결정, 신묘한 변환석, 황국의 수도 카드를 낚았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대련, 즉 자동 결투장 돌리기입니다. 모험에서 결투장을 누르면 등급전, 주점난투, 대련장, 수련장, 자유대련장까지 총 다섯 종의 피브이피 컨텐츠가 있는데요. 이 중 직접 컨트롤할 필요가 없이 현재 내 스펙의 캐릭터와 무작위 상대가 자동으로 결투를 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대련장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멍청하진 않은지 나름의 콤보도 넣네요. 보시다시피 한 경기당 삼십 초에서 일 분 내로 빨리 끝나는 편입니다. 이게 좋은 점은 잠깐 돌려놓고 다른 일을 봐도 된다는 점과 화면 우측에 있는 전투력이라고 볼 수 있는 내 항마력과 상대의 항마력을 비교해서 시작 전부터 이기는 게임을 돌릴 수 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보상 또한 결투장 에픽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는 결투 주화를 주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탭에 단진의 항아리 짝 맞추기 피씨 버전에서 쉽게 하는 법입니다. 먼저 준비물은 피씨 버전의 던파와 그림판, 그리고 프린트 스크린 키, 붙여넣기입니다. 프린트 스크린 키는 insert 키의 윗단에 있는 단축키입니다. 우선 프린트 스크린과 복사 붙여넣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해봅니다. 단축키를 누르고 그림판을 누른 뒤 붙여넣기. 쉽죠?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 타이밍에 누르고 그림판에 붙여넣기. 쉽죠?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팁, 방어구 mastery 관련 팁입니다. 현재 판금 캐릭, 경갑 캐릭, 천 캐릭 뭐 이런 식으로 클래스마다 추천되는 착용 장비가 따로 정해져 있는데요. 이게 옛날 피씨 던파에선 자신의 클래스 방어구를 착용하면 힘, 체력, 정신력, 물리 critical, 엠피 회복량, hit recovery, 에이치피, 엠피 max치 이런 식으로 방어 관련 능력뿐만 아니라 데미지까지 어마어마한 능력치를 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류를 착용하면 저걸 얻지 못하니 페널티를 받는 수준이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모바일 던파에선 mastery 효과로 얻을 수 있는 옵션이 고작 에이치피와 엠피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지옥파티, 서조의 계곡과 같은 던전들에서 착용 가능한 다른 클래스의 에픽 방어구가 나왔다면 착용해도 무방하게 됩니다. 심지어 피씨 던파의 무기 mastery도 초창기부터 존재했었는데 장착 가능한 아이템이어도 특정 종류가 아니면 전체 쿨 타임이 십 퍼센트 길어지는 페널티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만, 현재 모바일 던파에선 격투가가 자신의 무기인 권투 글러브가 아닌 건틀릿을 착용해도 기존 추천 장비인 글러브 쪽의 혜택도 없고 건틀릿 쪽의 페널티 또한 없어서 에픽 건틀릿 에펜바움이 종결템으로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만약 타 클래스의 에픽 방어구라도 능력치 풀이 크게 틀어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기존 방어구가 스펙 대비 낮다면 바꿔서 껴도 된다. 오늘의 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도 발빠르게 받아보시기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